여러분, 저는 앞머리 펌과 커트를 했습니다. 달라진 거 모르겠죠? 저도 몰라요. 사실 더 잘라달라고 하고 싶었는데 소심한 애들은 말을 못해요. 그래서 마음속으로 좀 더 잘라주셔도 되는데 이 얘기만 한 10번 하고 그냥 티도 못 내고 <laughs> 이러고 왔습니다. 그래도 좀 더 가벼워지진 않았는데 짧아진 느낌은 나요. 저는 이제 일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장의 서까래가 멋스럽네요.
근데 저거 생각하는데.
하나 더 사려고요. 맛있어요. 어딜 그리 급히 가냐면 제가 일 가기 전에 케이크를 먹고 싶어서 제가 좋아하는 케이크집에 가고 있습니다. <laughs> 여기서 한 15분 내에 케이크 한 사발 때리고 <laughs> 그러고 일을 갈게요. 이야, 있네요. 이 황홀한 빛깔 먹어보도록 할게요. 짠! 전신거울이 왔습니다. 오늘 용달 불러가지고 큰 짐은 몇 개 옮겼어요. 근데 진짜 물가가 많이 오른 걸 새삼 느꼈던 게 제가 작년에도 짐을 좀 옮길 일이 있었는데 그때는 이거보다 짐이 2배였고 거리도 조금 더 멀었거든요. 근데 여기는 차로 5분에 이제 짐도 딱 5개만 옮겼는데 8만 원이에요. 작년이랑 가격이 똑같아요. 근데 8만 원이 최저가였고 막 15만 원, 10만 원 기본으로 거의 넘고 막 그래서 좀 놀랐어요. 너무 비싸가지고. 물가가 많이 올랐네요. <laughs> 근데 기사님께서 되게 좋으신 게 제 거 화장대가 거울이 되게 약간 흔들흔들 거려요. 지지가 많이 안 돼 있어서. 근데 가셨는데 다시 연락 오셔가지고 근처에 다이소 있냐고 본인이 하나 더 달아주시겠다고 하더라고요. 사실 괜찮거든요, 저. 저 어차피 무너지진 않으니까 <laughs> 잘 쓸 수 있는데 굳이 오신다고 하셔서 조금 아마 <laughs> 또 거절하기도 뭐하고 그래서 아, 네네 이랬는데 제가 곧 나가봐야 돼서 시간이 맞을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너무 좋으신 분 같아요. 이제 큰 짐은 다 옮겼으니까 옷이나 짜잘한 짐들은 제가 이제 손수 <laughs> 옮기면서 하나씩 옮기면서 이제 이번 주 내에 입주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네스프레소 커피 머신을 샀는데 하나 사니까 하나를 또 줬어요. 는 페이크고요. 판매자님께서 잘못 보내셨나 봐요. 모르고 두 개를 보내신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는 다시 가져가라고 했습니다. 거절할게요. 전 한 개만 받겠어요. 그래서 제가 진짜 쓸 거는 이거고요. 요거는 다시 반납할 예정이에요. 이렇게 얼음을 콩 넣고 이제 이거를 눌러주면 됩니다. 근데 저는 얼음이 좀 많이 녹는 게 싫어서 요거를 좀 탈게요. 이게 사람들 여기에다가 커피를 많이 타먹던데 아몬드 우유에 저는 그냥 우유를 좋아해요. 그래도 뭐, 쉣! 그래도 여기 조금 타고 우유랑 섞어서 저는 타 먹어볼게요. 어제 한번 궁금해서 해봤는데 저는 제 타입은 아니더라고요. 이 아몬드 우유랑, 어우, 생각보다 많네. 이거랑 이제 이따가 우유를 더 넣을게요. 버튼을 눌렀습니다. 커피 머신 소리랑 세탁기 소리랑 아주 콜라보를 이뤄서 굉장히 시끄럽습니다. <laughs> 됐어요. 짠! 나만의 홈카페 완성! 먼저 커피부터 먹어볼게요.
써요. 저는 우유를 더 넣어야 되는데 컵이 너무 작아가지고 좀 마시다가 이렇게 계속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인스타에서 제가 좋아하는 케이크집이 복숭아 케이크를 새로 만들었다고 홍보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피드 보고 당장 사러 갔죠. 복숭아 맛입니다. 맛있어요. 맛있네요. 오늘 이 케이크를 먹으려고 운동을 갔어요. 집 앞에 헬스장이 있어가지고 갔는데 얼만지 물어보고 이제 결제를 하려고 했어요. 근데 원래 얼만지 대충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직원분께서 실제 가격보다 좀 싸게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옳다커니 하고 바로 계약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오늘부터 여름 할인 행사? 이렇게 해가지고 한 3, 4만 원을 할인해 주시더라고요. 근데 사실 저는 저번 주에 등록을 했어요. 그냥 알아서 이번 주 할인된 가격으로 받으신 것 같아요. 그럼 어찌됐든 저는 개이득이었어요. <laughs> 근데 이거만 먹었냐? No no no. 보이시죠? 제육김밥도 먹었답니다. 제육김밥 먹고 이건 디저트예요. 역시 케이크는 여기가 제일 맛있어요. 여기가 어디냐면 크림라벨이에요. 크림라벨. 여러 지점이 있거든요. 성수에도 있고 마포에도 있고 또 다른 지점도 있는 걸로 알고 있어서 근처 사시는 분들은 한번 드셔보세요. 맛있다. 맛있네요. 이게 하나에 8,500원인가? 그렇거든요. 좀만 쌌으면 좋겠어요. 제가 그럼 매일 방문 도장할 텐데 이게 8,500원이 사실은 케이크 하나를 먹는데 8,500원을 주기엔 조금 아깝잖아요. 저는 케이크 러버지만 그래서 좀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자주는 못 사먹고 한 일주일에 두세 번? <laughs> 그렇게 먹는 것 같아요. 너무 맛있다.
완전 이런 걸 먹어야 사람이 운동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런 거 안 먹으면 그런 생각이 안 들더라고요. 저는 이거를 맛있게 먹고 이제 힘찬 월요일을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안녕! 제가 어제 밤 11시쯤에 일 끝나고 엄마 아빠 집에 가서 12시에 삼겹살을 구워 먹었거든요, 혼자. 근데 살이 빠졌어요. 이유는 잘 모르겠어요. 왜냐면 어제 케이크도 먹고 제육 쌈밥 김밥도 먹고 그리고 밤에 삼겹살도 구워 먹었단 말이죠. 제가 원래 여름 되면은 살이 한 1kg 정도 빠지다가 겨울에 다시 1kg 찌는데 다시 여름이 돼가지고 빠진 건지 아니면 자취를 시작해서 그런 건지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제가 thank you죠. 그러면 밥을 먹어볼게요. 으악! 쉣! 이렇게 샌드위치랑 랜치 소스 콜라예요. 맛있겠죠? 잘 먹어볼게요. 맛있다. 근데 지금은 제가 자취를 시작한 지 일주일도 안 됐기 때문에 먹는 걸 예쁜 그릇에 담고 콜라도 커피다 담고 이러는데 이게 제 생각에 2주는 안 갈 것 같아요. 이제 막 먹고 사진도 막 찍겠죠? 끝! 오관완. 여러분, 제가 떡을 별로 좋아하진 않거든요. 약간 빵순이라. 근데 누가 떡을 줬는데 꿀떡이 되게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어디서 샀냐고 하니까 여기 <laughs> 여의도에 있는 상가에서 샀다고 해서 오늘 한번 기회가 돼서 그 떡 같아요. 대교떡집. 여기서 떡 하나만 사보려고요. 꿀떡 하나만 주세요. 떡을 샀는데 놀랐어요. 4,500원인 거예요. 우리 동네는 3,000원인데 보통 떡 3,000원 아닌가요? <laughs> 좀 놀랐어요. 어디 다른 데보다 50% 비싼 그만한 가치가 있는지 한번 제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소화가 별로 안 돼가지고 원래는 샐러드를 먹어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모르겠어요. 저녁쯤 되면 <laughs> 어떨지. 요즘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오늘 아침 일어났는데 막 머리 아프고 소화가 안 되더라고요. 근데도 꾸역꾸역 빵을 먹고 나왔어요. 근데 그게 더 탈이 난 것 같아서 오늘은 최대한 약간 음료 위주로 좀 버티면서 하다가 그러다가 배가 고프면 먹든지 말든지 해보게요. 여러분, 너무 기뻐요. 드디어 고대하고 기다리던 카페트가 왔습니다. 제가 이 러그를 진짜 찾느라고 고생했어요. 이 러그를 <laughs> 구매한 썰은 나중에 풀어드릴게요. 드디어 이제 저는 아무것도 안 살 겁니다. 이제 모든 집이 완성체가 됐다고 생각이 돼요. 저는 막 이것저것 사는 거 가뜩이나 안 좋아하는데 드디어 제 기준 모든 것이 완벽하게 다 구매됐습니다. 나중에 차차 설명을 해드릴게요. 지나요? 저 <laughs> 엊그제 지나가다가 넘어져가지고 양쪽 무릎이 이렇게 아작이 났답니다. 정말 쪽팔려 죽는 줄 알았어요. 다행인 건 양쪽 무릎을 동시에 퍽 하고 기도하듯이 넘어져가지고 이 정도지, 만약에 한쪽 무릎을 먼저 팍 하고 넘어졌으면, 그랬으면 이제 무릎 하나가 아작이 나지 않았을까, 그나마 하중을 고루 받아서 <laughs> 이 정도가 아니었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너무 아팠어요. 저는 그럼 이제 일 가기 전에 엄마 아빠네 가서 밥을 먹고 불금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